네, 안녕하세요. 방송 키기 귀찮아가지고 컨텐츠 없을 때마다 방송 키는 게렌입니다. 아, 왜? 방송 키기 솔직히 말해서 귀찮잖아. 편집도 내가 하고 있는데 편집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있단 말이야. 편집 다 끝나면은 체력 다 빠져가지고 방송 키기가 귀찮다고. 네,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감 뽑기 위해서 방송 켰는데 뭐하지? 아, 맞다. 그거 한번 해볼까? 롤체에서 적폐인 애가 있잖아요. 뭐 예전이라면은 전설 볼리베어라던가 뭐 요즘이라면 뭐 용들 있잖아요. 네, 예전에 영상 찍을 때 아이템을 전부 다 도박장갑으로 만들 때 사이펜이 static 두 개가 나왔는데 이겼을 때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적폐인 챔피언을 한번 쓸데기 없는 아이템을 만들어가지고 하면은 순방이 가능할까? 적폐는 왜 적폐인가? 그것이 궁금하다. 그걸 한번 해볼까 오늘? 일단은 나오고, 일단 뭐 시오요나 뭐 사이펜, 야스오, 뭐 아오신 이런 애들 먼저 나오는 걸로 가고, 그때 뜨면은 아이템 뭘로 할까 한번 결정 한번 해봅시다. 레오나한테 딜템 만들어보자고요? 나쁘지 않겠는데? 탱한테는 딜템 주고 딜러한테는 탱템 주고, 나쁘지 않겠는데? 오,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게렌이요, 랭게임이에요. 정신 차리세요. 아니, 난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 이렇게 실험을 함으로써 야, 이렇게 좀 너프 좀 해달라. 이렇게 실험 정신이 중요합니다. 최후의 속삭임을 줄까? 아니야, 최후의 속삭임은 이거 결국엔 나중에 딜러한테 보험을 주는 약간 그런 효과 있잖아? 무검을 가겠어. 얘한테 막 피바라기나 뭐 워모그이가 뭐 이런 거 주고 그런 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 살짝 좀 아쉽네. <laughs> 아, 지금 6연승. 아, 피관리 겁나 잘 되고 있죠. 아주 좋습니다. 재활용 쓰레기통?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아, 지롯이 나왔네요. 이건 당연히 얘 딜러한테 줘야지. 딜러한테 탱 주는 게 맞아요. 예. 아, 이제 슬슬 힘이 빠지기 시작하거든요? 아, 이걸 지다니. 아, 불싸! 이걸 져버리네. 아, 역시 1등한테는 지네요. 아쉽습니다. 쌀 스킬 마법댐이니까 쓰리복원 쌀 어떤? 안돼! 마법댐이잖아. 개쓰레기로 가고 싶단 말이야. 아, 너무 좋아서 안 돼요, 그거는. 펩 가르디올라도 그러잖아. 항상 잘하다가 결승전에서 막 이상한 전술 해가지고 결국엔 망쳐버리는. 하지만 난 이길 거야. 나는 명장이니까. 이거 지나요. 아, 이거 지나. 아, 과연, 이기나? 이겼다. 역시 명장 클래스 개지린다. 뭐야? 나 지금 머리 어지러워. 야스오한테 근데 뭘 줘야 될지 모르겠어. 야스오한테 줄만한 쓰레기템이 뭐가 있을까? 야스오 너무 개사기라서 뭘 줘도 개사기일 것 같아. 야스오한테는 탱템 줘도 개사기고 딜템 줘도 개사기인데 어떡하지 얘? 서풍 야스오? 괜찮을 것 같아. 서풍을 막아버리는 거야. 서풍 두 개면 그래도 효과는 있겠지. 없음 유감이지만.
아, 이걸 지나? 야쏘 서풍인데 이걸 진다고? 와, 굉장히 아쉽다. 아쉬웠다. 인정? 근데 지금 현재 무난하게 일단 4위 하고는 있어요. 나쁘진 않아. 어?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폭풍 시너지 받는단 말이야. 괜찮을 것 같은데? 적폐챔! 아오신! 아, 역시 적폐 그 자체! 개사기! 템을 이따위로 줘도 개사기인! 아, 역시 적폐챔은 적폐챔이라는 건가? <laughs> 일단 6폭풍덱 스피드 일단 졸라 빠릅니다. 스피드는 일단 상상 이상으로 빨라요. 이길 거라 전 믿습니다. 서풍 두 갠데 후반에 서풍이 좋잖아. 이기겠지. 진짜 이기네? 진짜 이길 줄 몰랐는데? 왜 이기지? 이거 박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야, 이거 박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상대도 아오신이네요. 아오신 대 아오신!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아, 잠시만, 키아나 폭풍이구나! 어? 아, 키아나 폭풍이었으면은 이거 이겼는데! 아, 승방 안 하겠는데! 명당병에 너무 도치하다가 그만!